오늘의 체크잇은 이번 CES 이천이십에서 실물이 공개된 갤럭시 S10 lite와 갤럭시 노트 텐 lite에 관한 소식인데요. 실물 공개와 함께 스펙이 확정되었는데 확정된 가격과 외관, 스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갤럭시 S10 lite는 S10 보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전 보급형 모델인 에스텐 이와 비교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갤럭시 S10 lite 가격은 팔십오만 원으로 갤럭시 S10e 모델보다 오만 원 낮아졌는데요. 이전 보급형 모델인 에스텐 이와 가격이 큰 차이가 나지 않아 소비층이 겹쳐질 것 같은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외관의 변화는 디스플레이 크기인데요. 상당히 커졌습니다. 노트 텐 라이트와 같은 크기로 에스텐 이의 디스플레이가 오 점 팔 인치였는데 육 점 칠 인치로 커졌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가 육 점 사 인치인 S10 플러스 모델보다 커졌고 노트 텐이 육 점 삼 인치, 노트 텐 플러스가 육 점 팔 인치인 것과 비교해봐도 이번 갤럭시 S10 lite 모델이 크기가 상당히 커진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크기가 커진 만큼 무게도 증가했는데요. 백오십 그램이었던 에스텐 이의 무게보다 삼십육 그램이나 증가하여 백팔십육 그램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크기도 커지고 무게도 많이 증가해 S10 모델 중 가장 작게 나온 에스텐 이와 다르게 크기와 무게가 묵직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S10e 모델과 마찬가지로 평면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였고 또 전면 카메라 위치가 오른쪽 상단에서 가운데로 옮겨졌습니다. 이제 후면을 보면 가로로 배열되어 있던 S10e 카메라와 다르게 직사각형 모양의 인덕션 틀 안에 세 개의 카메라가 일렬로 들어가 있는데요. 아이폰의 영향을 받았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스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칩셋은 국내에 출시된 갤럭시 S10 모델은 엑시노스 구천팔백이십이 탑재됐었는데 이번 S10 lite에서는 북미 출시 S10 모델에 사용된 스냅드래곤 팔백오십오가 탑재되었는데요. 성능 면에서 스냅드래곤 팔백오십오가 좀 더 낫다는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스펙적으로 좀 더 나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카메라를 보면 에스텐이 전면 카메라가 천만 화소였는데 S10 lite는 삼천이백만 화소로 좋아졌고 후면 카메라는 화소와 구성이 모두 바뀌었는데요. 에스텐은 천이백만 화소인 광각 카메라, 천육백만 화소인 초광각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인 망원 카메라에서 S10 lite는 사천팔백만 화소인 메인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인 광각 카메라, 오백만 화소인 접사 카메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후면 카메라 옆에 Super Steady 오아이에스라고 써있는데요. S10 lite는 손떨림 방지 기능이 이전 갤럭시 시리즈보다 더 강화되어 이렇게 Super Steady 오아이에스라 지칭하고 이전보다 좀 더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촬영은 최대 해상도 사 케이에 초당 삼십 프레임까지 지원합니다. 세 번째는 디스플레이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디스플레이 크기는 커졌고 해상도는 갤럭시 에스텐이 큐에이치디, 에스텐 이가 풀에이치디를 사용했는데 이번 S10 lite 모델도 에스텐 이와 마찬가지로 풀에이치디 해상도가 적용되었습니다. 에스텐에서 사용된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서 이전 세대에 쓰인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로 바뀌었는데요. 가격 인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나머지 스펙은 동급 모델인 에스텐 이와 비슷한데요. 램은 육 기가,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로 같고 배터리 용량은 기기의 크기가 커져서 그런지 삼천백 밀리암페어에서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갤럭시 노트 텐 라이트인데요. S10 lite와 마찬가지로 실물 영상과 사진을 보면서 외관과 스펙 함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가격은 칠십구만 원인데요.
갤럭시 노트 텐에 비해 오십만 원 정도 내려간 가격입니다. 이제 외관을 살펴보면 노트 텐이 엣지 디스플레이의 크기가 육 점 삼 인치였는데 노트 텐 라이트는 평면 디스플레이에 육 점 칠 인치로 커졌습니다. 크기가 커진 만큼 무게가 삼십 그램 증가했는데요. 그래서 노트 텐 라이트의 무게는 백구십팔 그램입니다. 또 가격을 낮추기 위해 갤럭시 S ten lite와 마찬가지로 노트 텐 라이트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풀 에이치디 해상도로 낮아졌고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대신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다음 후면을 보면 카메라가 S ten lite와 마찬가지로 인덕션 디자인을 적용했는데요. 하지만 카메라 배열이 조금 다릅니다. S ten lite는 일렬로 카메라가 배열되어 있지만 노트 텐 라이트는 니은자 모양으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스펙도 조금 다른데요. 전면 카메라는 삼천이백만 화소로 노트 텐이 천만 화소였는데 그보다 더 좋아졌고 후면 카메라 세 대 모두 천이백만 화소로 노트 텐에 비교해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여기서 아쉬운 점은 손떨림 방지 기능이 빠진 건데요. S ten lite는 손떨림 방지 기능을 강화시켰는데 노트 텐 라이트는 왜 탑재를 안 했는지 좀 신기하더라고요. 동영상 촬영은 최대 해상도 포케이에 초당 육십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노트 텐 라이트와 S ten lite로 촬영한 영상을 비교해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비교 영상으로 봤을 때는 노트 텐 라이트가 화면이 좀 더 밝은 느낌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방금 말씀드린 손떨림 방지 기능과 더불어 노트 텐 라이트에서 아쉬운 부분이 칩셋인데요. S ten lite는 스냅드래곤 팔백오십오를 사용하면서 왜 노트 텐 라이트는 이전 세대에 쓰인 엑시노스 구천팔백십을 사용한 것도 좀 의아한 점입니다. 나머지 스펙에 대해 알아보면 노트 텐 라이트는 노트 텐에 비해 램은 십이 기가에서 육 기가로 줄어들었고 저장 공간도 이백오십육 기가에서 백이십팔 기가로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커진 만큼 배터리는 삼천오백 밀리암페어에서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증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외관 밑부분을 보면 이어폰 단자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노트 텐 라이트는 노트 텐에서 없어진 이어폰 단자가 다시 생겼지만 S ten lite는 이어폰 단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실물 사진과 함께 공개된 스펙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갤럭시 S ten lite는 갤럭시 에스 이 모델보다는 가격은 낮아지고 디스플레이를 제외한 칩셋이나 카메라, 배터리 등 여러가지 면에서 좀 더 나아졌지만 그에 비해 노트 텐 라이트는 노트 텐에 비해 가격이 많이 낮아졌지만 그만큼 스펙도 많이 다운된 것 같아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처음으로 갤럭시 노트 보급형 모델도 출시되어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가지 갤럭시 모델을 만날 수 있다는 건 소비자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체크잇이었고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